안녕하세요. 더결의원의 대표 원장 박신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이 피부의 결을 살려서 고유의 미를 찾아주는 곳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느껴지면서 한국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갖추길 원했습니다. 공간을 과감하게 비워냄으로써 개방감을 주고 싶었고 라운지가 편안하고 프라이빗하게 느껴졌으면 했어요. 한지나 나무처럼 전통적인 소재들을 사용해 주신 부분들인데요. 특히 파우더 룸의 벽을 한지와 조명으로 마감해 주신 게 마음에 들었어요. 밖에서부터 이 벽이 보여서 제가 추구했던 아름다움이 직관적으로 드러난 것 같아요. 또 상담실 쪽에 고재 기둥을 더해주신 것도 더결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요. 관리실이었는데 벽지 색감이나 커튼, 도어 마감 같은 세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써주셔서 고급지게 완성된 것 같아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예쁜 디자인이 나와서 만족스러웠고 고객님들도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니 저도 보람을 느꼈던 경험이었어요.